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우리 유튜브 우리 도미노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례 음식입니다. 차례 음식. 지금 제사를 지내고 차례를 지내고 난 다음에 어머님하고 단촐하게, 어머님하고 직접 제가 어제 구운 전, 단촐한 밥상이지만 어머님하고 단둘이 먹는 밥상입니다. 어머님 인사해 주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니 맛있게 드십시오. 탕국이라 그러죠. 예, 탕국이고, 요건 김치. 김치가 두 종류고. 어머, 이게 뭔데요?
고노 공픽 하는 거 있다. 공에 바닷가 나는 거.
공픽? 요거 멸치. 요거는 밥식혜라는 겁니다. 밥식혜. <coughs> 밥식혜 이제, 예, 포항 경상도 지방에서 많이 먹는 밥식혜. 요게 이제 육전이에요. 육전. 소고기 육전. 육전을. 육전 맛있다. 꼬지, 산적이라 그러죠. 고지전.
고지.
고지전. 이거를, 이 두 개를 빼야 돼. 그리고 이거를 한 입에. 가을 배추.
내 아래 좀 담가.
나중에 이거 담가주세요.
응.
국, 탕국. 소고기 탕국이에요.
기억나? 무지도 이렇고 이렇게.
예?
무지도 이렇고 이래 담갔다.
네, 무어놓고 이렇게.
이거야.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 탕국도 맛있다.
한국 좀 가져갈래.
탕국으로 괜찮아요. 이거 올려가지고.
특별히 보낼게, 이 김치 담가.
예, 나중에 보내주세요. 나중에 보내주세요. 밥식혜만 먹어도 도둑입니다. 나중에 밥식혜 그 김치 보낼 때 보내줄게.
어.
동그란땡 어머님 직접 하신 오징어. 오징어 튀김.
어, 새우다.
아, 오징어예요, 오징어.
응. 놔두나?
아, 이것도 저거도 너무 맛있어.
어.
김치가 진짜 맛있다. 근데 김치 이거.
내가 담가야.
네. 어머님 담가야 맛있죠. 맞죠?
담가 이불 요래 한 칸.
이것도 상추 들었죠?
응. 아니 약간
전. 이것도 전.
콜라 낼까? 응? 콜라 한병 낼까?
네. 전이 일률적이지 않아. 여기 산적이라 그러죠. 꼬치전이 제가 직접 킨 거라서 이렇게 일률적이지가 않아요. 포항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대요.
이만한 거 뭐한다. 물건이 그리고 물가가 올라도 물건이 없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맛있게 다 먹어봤습니다. 어머님 맛있게 드셨습니까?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laughs>
<laughs> 네, 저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머님하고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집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리고 그거보다 좋은 사람들하고 밥을 먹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랑하는 어머님과 함께 이렇게 밥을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추석이 뭐 이게 아마 영상에 올라가는 건 추석 이후겠지만 추석 이후라도 추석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다음 명절 내지는 아니면 고향에 혹시 못 가신 분들이나 고향 가실 분들은 부모님하고 식사를 함께 하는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빠바이.